한국에 있는 전세 제도는 어, 이거는 사실은 어, 임차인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조금만 들여다보면 임대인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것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 전세 사기로 인해서요. 전세가가 미친 듯이 빌라는 내려가고 있거든요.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전세 제도를 가지고 있어서 전세 제도를 없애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전세 제도를 없앴을 때 가장 타격이 큰 거는 임차인이거든요.
음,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제 이천칠 년부터 계속해서 전세, 이제 전세 세입자로서 계속 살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이제 그 전세 제도란 게 있었기 때문에 그 나머지 돈들을 이제 제가 주식 투자하는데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같이 이제 불인이들, 불인이 구독자분들은 그게 과연 뭐 수익형이랑 차익형 부동산의 차이가 도대체 뭐야? 구체적으로 어떤 걸 얘기하는 거야라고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고.
어, 이거 뭐 간단하게 뭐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시세 차익형은 이제 단기를 일단은 기본으로 산정을 하는 거예요. 롱텀은 대부분은 이제 수익형에 기반한 이제 투자라고 봐야 되고요. 이 년 안에 내가 적어도 이걸 사서 일억 이상을 남기겠다. 요거는 시세 차익형 투자. 어, 이 년 안에 이게 일억이 오를지 일억이 마이너스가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투기입니다. <laughs> 제가 보기에 이런 것들 투기고요. 투기가 아닐 수도 있기는 한데 사실은 쉽지 않고요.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월 임대료 수익을 어, 대출 이자보다 높게 받겠다.
음.
이런 것들은 어, 수익형 투자가 되죠.
그럼 예를 들면은 갭 투자는 그러면 전부 다 차익형 투자겠네요.
예.
맞습니다.
갭 투, 어,
예, 예, 갭 투자는 다 차익형 투자고요.
갭 투자들은.
근데 그거는 좀 이견이 있고요. 어, 이게 시간이 가면은 어, 주택이 오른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요때 저 물건을 잡아두고 싶다.
음.
요럴 때 일단 갭 투자를 해요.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어, 시간이 일정 시간 지났을 때 그 물건이 오르고 대출이 많이 나올 때 대출을 받고 그걸 이제 월세나 이런 걸 바꾸는 거죠. 요거는 차익형이 아니잖아요, 사실.
음.
수익형이고 그거는 이제 어, 사실은 처음에 개인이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처음에 자기 투자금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약간 달라요. 네.
음.
그래서 그거는 <laughs> 그때그때 밸런싱을 하고 어, 뭐 갭 투자 했다가 바꾸고 어, 이런 작업을 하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 제가 이해한 게, 그러니까 갭, 일단 갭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갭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거기서 나한테 나오는 수익은 없는 상태잖아요.
네. 음,
내가 그걸 보유함으로써 내야 되는 세금, 세금이라든지 유지비는 있는데, 예, 내가 그 세입자에게 벌어들이는 수익은 없는 상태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근데 이게 나중에 이거를 그냥 단순히 전세가 아니라 이제 뭐 반전세라든지 요걸로 바꾸면서 거기서 이제 들어오는 월세 수익을 만들게 되면, 그리고 월세 수익이 내가 내야 되는 갚아는 대출 이자보다 더 많이 나오게 되면 그게 이제 수익형으로 전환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음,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렇죠. 이게 왜 그런 식이 되냐 하면 일단 시세 차익형의 핵심은 뭔가 하면 이게 단기적, 저는 이제 이 년, 삼 년 이렇게 보면 왜냐하면 양도세 비과가 계속 받고 샀다 팔았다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러한 류의 투자가 아니면 일단은 샀다가 삼 년 넘게 일단 보유하면 언제 이제 다주택자 입장에서 언제 팔더라도 양도세가 이제 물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샀다 팔았다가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미 시세 차익형 투자는 물이 건너간 거예요. 그렇다면은 왜 갭을 두, 갭을 가지고 보유세나 뭐 이런 걸 내면서까지 이익 들어온 것도 없는데 왜 그걸 사두냐? 일단은 부동산은 투자를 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화폐가 늘어난다는 걸 알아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죠.
이게 어떤 호재나 이런 것보다는 가장 핵심적인 것은 <laughs> 실물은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를 해칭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사두는 것은 지금 당장 내한테 들어오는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잡아두는 거예요. 잡아두는 거예요, 일단. 특히 저는 어, 수도권 외곽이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임차 수요가 있는 곳, 그리고 내가 저기 들어가도 살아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곳들을 어, 갭 삼천에서 오천 가지고 많이 사둔 적이 있습니다. 수도권 외곽 아파트죠. 그걸 사두고 일단은 특정 시간이 지나가면 이게 스물스물 올라요. 그러니까 어, 드라마틱하게 뭐 완전히 그냥 오르는 것은 거의 없고요. 스물스물 오르는데 그 스물스물 오르는 게 이제 대출 평가에 이제 긍정적이잖아요. 그러면 대출이 그만큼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느 순간이 되면 내가 샀던 매수가가 매수가에 해당하는 금액을 대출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원금은 회수되잖아요. 근데 이자가 나가긴 하지만 그때 대출을 받아가지고 월세를 주면 그 이자는 월세로 충당하고 얼마가 남는 거예요, 또. 그러면은 이제 난 수익이 생기는 거죠, 일단.
음.
하여튼.
수익이 많이 생기진 않겠네요. 왜냐하면 어쨌든 대출 이자도 낮진 않을 거고 뭐 월세 월세 이익률이 막 드라마틱하게 대출 이자보다 높진 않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네. 네.
굉장히 좀 적은 발생하는 차익은 그렇게 크지는 않겠네요.
크지는 않죠.
음,
몇십만 원에 불과합니다, 처음에는. 근데 그런 것들을 처음에는 일단은 어, 시작을 하면서 이런 거예요. 경험치를 쌓는 거는 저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부동산은 어디를 사야 될지는 사실은 맨날 데이터 보고 어, 내가 사, 그 경험치가 없는 상태에서 데이터만 보고 뭐 사람들 전문가들 얘기를 듣고 책을 보고 해서 딱 첫 번째로 찍는 순간 어, 이상한 걸 찍, 찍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사실은.
음,
그건 왜냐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보는 눈이 그렇게 안 커 있어요, view가. 그래서 경험치가 이제 커져가는 것들을 동시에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 밑져야 본전인 내가 이걸 사도 잃지 않을 만한 거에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물건 중에 그러한 거에 부합되는 물건이 있는 음, 쪽은 지역은 수도권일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이제 오 대 광역시나 이렇게도 인구가 많지만 인구가 모일 만한 곳을 이제 우리가 찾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는 찾을 필요가 없고, 어, 보면 알아요. 서울 수도권. <laughs> 그거는 명확, 명확 가능하고요. 그런 데를 이게 빨리 오르고 뭐 월세 수익이 많고 이런 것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걸 차곡차곡 쌓아두고 계속 이제 내 경험치를 높이는 거죠. 아, 그리고 다음에는 요 수도권 외곽보다는 좀 더 좋은 곳으로 사서, 아, 여기 이런 데 사두면 오를 때도 많이 오르고 조금만 한 칠 년, 칠 년이면 무조건 전세가, 전세가 가격이 내가 산 가격이 돼요. 저는 최악의 경우 개똥 같은 쓰레기집을 서울에 샀어도 칠 년이 지나니까 전세 가격이 내가 산 가격이 됐거든요. 하여튼 그런 식의 개인적인 view, 개인적인 경험 토대가 있어야지 뭐를 더 좋은 걸 사고 이거 샀을 때 어떤 식의 예측을 할 수 있고 이런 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접근을 해야지 처음부터 무조건 뭐 시세 차익을 일억, 이억 보겠다. 혹은 이걸 사가지고 월세 수익을 백만 원 한두 채 사가지고 수도권에 아파트를 사서 백만 원을 만들겠다. 이거는 넌센스인 것 같아요.
음. 그럼 보통 전세가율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니까 이제 전세 전세가가 나중에 이제 그 매매가가 된다?
네.
매매, 매매가가 전세가가 된다?
네.
라고 하는 거는 보통 한 칠 년, 그럼 칠 년 정도면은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니까
음.
한, 한 사십, 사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까지도 그 기간 동안에 오를 수, 있- 오르는 거네요.
이제 오르는 거죠.
그죠?
네. 그거는 상당히 경험적인 데이터기는 한데요.
천천히.
이게 데이터 통계는 왜냐하면 서울의 일부 지역이나 이렇게가 통계를 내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두리뭉실하게 돼요. 서울 전체나 뭐 수도권, 서울 수도권 다 합쳐서. 그러면 그 데이터는 저는 통계의 오류에 빠져가지고 의미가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서울 비핵심지, 핵심지는 또 달라요. 비핵심지, 가령 뭐 서대문, 동대문 뭐 등등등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지역에 웬만한 아파트들을 사놔도 일단은 최악의 경우 칠 년이었고 대부분 사 년 지나면 이제 어, 원, 원금, 아, 내가 그 산 가격이 회수가 되는, 원금 회수가 되는 거죠.
음, 전세가, 전세로 회수가 된다는 거죠.
전세로. 그래서 부동산은 이제 경험치를 올리다 보면 <clears throat> 일단은 월세 이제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투자자들이 핵심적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는 원금 회수가 가장 중요한 중차대한 문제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한국에 있는 전세 제도는 어, 이거는 사실은 어, 임차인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조금만 들여다보면 임대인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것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없는 현금을 가지고 그거를 어, 정말로 무위험 무리스크의 레버리지를 땡겨가지고 그걸 자기 복제를 거의 무한하게 할 수 있는 돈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한꺼번에. 쉽지 않습니다. 그건 어느 나라에든. 그래서 어, 사실은 전세를 사는 사람들은, 임차인들은 어, 내가 뭐 여기저기 이제 지역을 옮겨 다니면서 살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아니면 어, 전세를 살면 임대인에게 어, 많은 혜택을 주는 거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물론 뭐 전세를 살게 되면은 어, 임차료나 이런 것도 주는 거는 맞지 않습니까?
음,
그런 기능이, 순기능이 있으니까 그렇게 제도가 유지가 되고 한데, 어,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 thank you죠.
음, 음, 음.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어, 이러고 있죠.
음, 맞아요. 이렇게 부동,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고 부동산 투자를 하려는 분들한테는 전세제도 내에서 임대인이라는 포지션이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아, 그런가요?
아, 예.
네.
네. 자, 어, 방금 전에는 일단은 저는 그거예요. 일단 시세차익형과 수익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구분을 지으면 이제 전세보증금을 이게 이 전세보증금을 레버리지 삼아가지고 어, 투자하는 임대인이 소액을 투자하는 이러한 것들은 다 그냥 시세차익형이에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갭 투자 자체가 시세차익형이 될 수밖에 없고요. 분양권도 어, 시세차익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중도금 담보대출을 레버리지 삼아가지고 내가 소액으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음,
어, 전세보증금도 내가 전세보증금이라는 갭이 있다 보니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돈은 소액인 거고요.
음, 음,
이러한 것들은 말 그대로 이제 시세 상승, 그러니까 시세 차익형으로 상승했었을 때 그 시세 차익을 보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상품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요, 아파트에 몰두돼 있어요.
음,
시세 차익이 왜냐하면 가장 아파트가 쉽게 나거든요.
음,
다만 이제 이런 거 있죠. 지식산업센터, 어, 현금 흐름이 흘러야지만 흐르는 상가라든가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빌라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전형적인 이제 원래는 원래 전세 사기가 이게 빌라가 전세 사기가 되기 전까지는 사실 수익형 상품으로 수익률이 정해져 있었었는데, 지금은 이게 전세 사기로 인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너무나도 쉽게 내주다 보니까 어, 빌라가 뭐 차익형이 잠깐 됐다가 지금 다시 이제 전세 사기로 인해서요, 전세가가 미친 듯이 빌라는 내려가고 있거든요. 원래 빌라는 이제 수익형 상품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어, 내가 내 작은 금액으로 투자를 하는 게 차익형이고요. 월 현금 흐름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현금을 일단 모은다라는 개념이 그냥 수익형 상품인 거죠. 예, 그리고 어, 지금 아까 전에 피어스님이 얘기했다시피 그, 어, 전세제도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 임차인들한테 굉장히 어, 뭐 불리하고 임대인한테 유리하다라고 하는데, 어, 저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음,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전세제도를 가지고 있어서 전세제도를 없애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전세제도를 없앴을 때 가장 타격이 큰 거는 임차인이거든요. 어, 우리나라가 뭐 오이시디 대비해가지고 소득 대비 주거 비율이 현저하게 압도적으로 낮아요.
음, 음, 음,
일 위입니다. 일 위. 이것도 압도적으로 낮은 이유가 왜 그러냐면 전세제도 때문에 그래요. 보유세 자체도 내지 않고 뭐 주거비용 자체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어, 렌트 비용 자체가 없다 보니까 어, 실질적으로 임차인은 전세 제도를 활용해가지고, 그리고 또 그, 그 전세 보증금도 예전에는 내가 어느 정도의 돈을 모아서 전세에 살 수 있었지, 그 외의 분들은 다 월세였거든요.
음,
근데 이 전세 보증금을 나라에서 대출을 해주고 낮은 저리에 대출을 해주다 보니까 이 실질적으로 주거 비용이 굉장히 현저하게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음, 음,
이러한 복지 제도 때문에. 그러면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전세 제도가 물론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내가 그걸로 인해서 이제 소액 투자를 할 수 있고 이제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점이 있지만, 이거는 결국에는 임차인과 임대인의 서로 어, 수요가 어, 맞아떨어지게 되면서 생긴 게 어, 전세제도고요. 이 전세제도는 왜 우리나라에만 있냐? 어, 저는 이게 뭐 누구의 손해가 있다, 누구한테 뭐 유리한 게 있다, 이건 전 둘 다 이득이 있다고 보고요.
음,
둘 다 손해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어, 외국에선 그러면 왜 전세가 없냐? 어, 외국은 솔직히 이렇게 임대인과 임차인에 있어서 어, 복잡하게 임대차를 보호하는 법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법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전세권 제도도 있고요. 임대차 보호법도 있어요. 최우선 변제금 제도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엔 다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인데 외국엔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너희들 어? 아, 전세금 떼먹어? 알아서 해. 이겁니다. 그럼 그냥 소송을 통해서 알아서 해야겠죠. 우리나라는 임차권 등기 명령까지 알아서 그냥 논스톱으로 다 됩니다.
음,
그 집이 내 집이 아닌데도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계속 살 수 있어요.
음,
이러한 임차인을 보호해주는 전세제도에 대한 취지를 보호하는 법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전세제도가 어, 이 굉장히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거고요. 다만 이 전세 사기 꾼들 때문에 이 전세 제도의 이 좋은 취지가 많이 조금 폄하되기도 했고 많이 조금 음, 탈색됐는데 전세 제도는 사실은 앞으로도 사라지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전세 제도는 임차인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제도고 임대인들도 마찬가지로 좋은 제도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저도 이제 그 군대 전역을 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제 이천칠 년부터 계속해서 전세, 이제 전세 세입자로서 계속 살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이제 그 전세 제도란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크게 이 집에 집을 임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없이 집을 임대하는데 집을 사용하는 데 비용은 최대한 아끼면서 그 나머지 돈들을 이제 제가 주식 투자하는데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제 부가 굉장히 빨리 늘어날 수 있었고, 근데 만약에 제가 전세 제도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매달 월세를 냈다고 하면은 제가 그만큼 이 투자 금액을 늘릴 수가 없었을 거거든요. 예.
네, 뭐, 예.
그리고 예, 내가 이제 집을 그냥 전세 제도를 통해 가지고 집을 이제 전세 임대를 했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세금을 하나도 낼 필요가 없으니까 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 비용을 예, 세이브하면서 다른 쪽으로 내가 이제 다른 쪽으로 투자할 수 있는데 예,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어, 예. 전세 제도가 임차인에게 좋은 제도인 건 맞죠. 수요가 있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부동산 투자를 이제 초점을 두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 불곰님 같은 경우에는 어, 배당 성장주 그렇게 진로를 어떻게 보면 본인 성향에 맞는 투자 분야를 개척을 하셨고요.
음, 서로 서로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음, 네. 음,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clears throat> 안정적인 이제 집 임대를 제공해주는 전세, 그리고 어, 전세 자금 대출이나 이런 걸로 이제 낮은 어떻게 보면 거주비를 지불을 했던 거는 맞습니다.
음,
근데 <laughs> 진짜 투자자, 부동산 투자를 같이 하는 투자자일 경우에 전세를 계속 사는가, 이게 사업하는 분들은 또 다른 문제고요.
전세를 계속 사는 것이 이제 유리한가? 왜냐하면 전세를 살면 부동산을 매수하고 그거를 팔고 하는 것들의 경험치가 작을 수밖에 없어요.
음, 맞아요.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전세를 살더라도 혹은 월세를 살더라도 부동산 매매나 이런 걸 할 수가 있는데 본인이 직접 살고 본인이 본인 몸을 써서 움직이는 경험치가 아니기 때문에 되게 물론 본인 경험은 맞지만 등기도 하고 피상적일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게 이제 우리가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사서 거기서 전세를 주고 월세를 주고 하는 과정, 일련의 과정을 겪으면서 어떠한 부분에서 내가 현금을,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고 어떠한 부분에서 한꺼번에 돈을 땡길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경험치가 늘거든요.
음,
어, 그런 부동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어, 전세 제도는 솔직히 비밀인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임차인 분들한테는 어, 임차인한테 압도적으로 유리한 제도라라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우리끼리 다주택자끼리 있을 때는 사실은 전세 때문에 사실 전세가 아니면 이렇게 엠투가 아무리 올라도 전세가 아니면은 이렇게까지 오르기는 쉽지
투자를 이어갈 수 있죠.
음,
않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맞아.
예, 그거는 확실히 인지를 해야 되는 거 맞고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전세 제도는 윈윈은 맞습니다.
음,
근데 뜯어보면 어, 집을 사야 될 임차인들은 하루빨리 집을 사야 된다라는 얘기를 사실은 드리고 싶었어요.
음,
어, 저도 그건 완전 공감해요.
예.
음,
왜냐하면 제가 항상 강의할 때나 부동산 강의할 때도 경매 강의할 때도 그리고 어, 이러한 뭐 상담 같은 걸 할 때도 꼭 음, 내 집 마련은 하시기 바랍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전세 사시는 분들한테 모두한테 물어본 건 아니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어, 지금 전세를 활용해서 세입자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의 상당수는 하락론자에 가깝지 않냐라는 저는 솔직히 추측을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매년 올라가는 그 물가 상승률만큼 부동산도 나는 올라간다라고 보는 입장에서 다주택자들은 보통 투자를 하잖아요. 음, 그 상태에서 전세를 고집하고 끝까지 나는 전세에서 살 거야, 내 집 마련을 하지 않고 이제 그냥 전세 제도가 잘 됐으니까 전세만 유지할 거야 라고 한다면 그분들의 상당수는 하락할 거다라는 베이스가 깔려있기 때문에 전세를 살지 않나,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어, 무주택자분들이 전세에 살고 있다라고 하게 된다면 저는 항상 얘기를 해요.
네, 네, 네.
어, 전세에 살지 말고 조금 더 무리해서 혹은 조금 더 대출을 받아서 어, 작게라도 내 집 마련에 먼저 해보시면 정말 많은 생각이 달라지실 거다라고 항상 얘기하는 편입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예.
약간 다를 수 있는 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무주택자들이 뭐 대부분 하락론자일 수 있는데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 저도 이제 그냥 무주택으로서 계속 전세만 살아온 네, 무주택, 무주택자인데 저도 이제 얘기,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엠투가 계속 늘어나니까 통화량 계속 늘어나니까 모든 실물 자산 그리고 뭐 부동산 가치 계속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수요가 있는 그런 이런 뭐 서울이나 수도권이나 이제 광역시의 그 부동산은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단지 이제 제가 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무주택 포지션을 갖고 가는 이유가 이제 상대적인 투자 매력도를 봤을 때, 그러니까 같이 상승을 하지만 상대적인 투자 매력도를 봤을 때는 앞으로는 굉장히 글로벌하게 사업을 잘하면서 돈을 계속해서 더 많이 많이 벌어들이고 주주들한테 더 많이 많이 배당을 하는 기업의 투자 매력도가 예, 부동산의 투자 매력도보다 예, 더 좋을 것 같다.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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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상대적으로 더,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이제 부동산에 조금이라도 투자하는 게 조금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예, 최대한 이 좋은 기업에 집중해서 음, 투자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부동산에 들어가는 돈은 최소한도로 어, 하고 싶은 생각 때문에 예, 계속 무주택 예, 전세 세입자의 포지션을 고수하고 있어서 아마 예, 뭐 또 저하고 같, 저하고 이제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무주택자분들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네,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 사업소득이라든가 투자소득이 어, 굉장히 많이 있거나 혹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상승률보다 나는 이 보증금을 가지고 어, 나는 이 주택 매매 자금을 가지고 다른 곳에 그러니까 불곰님처럼 뭐 더 유망한 음, 거- 뭐 회사라든가 이런 데 주식을 투자해 가지고 부동산 상승률보다 더 높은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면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정답이에요.
음, 음, 음,
저는 뭐 그런 걸 할 줄 몰라서
음, 음,
음, 음,
부동산 하는 거고
음, 맞습니다.
음,
실제 보면 사업소득 굉장히 높은 분들도 무주택자분들이 많아요.
아, 그렇죠.
음,
예, 예.
어, 나 이게 차라리 내 사업 자금에 돈을 더 올인해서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렇군요.
어, 정말 뭐 보면은 뭐 한강 같은 데에서 정말 뭐 오십억씩 하시는 펜트하우스에 사시는 분들도
맞아요.
음,
예,
월세로 살죠. 예.
아, 그쵸.
월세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연예인분들도 마찬가지고.
예.
어.
음, 또 세제, 세금적인 부분도,
그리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비용
예.
이득이니까.
처리나 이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 언젠가는 한 번은 그런 데 살아야 되는데 그걸 이제 가지는 순간 세금이 삼 년이 다 둘러싸여 있으니까 덕지덕지 세금만 쳐내고 이제 그럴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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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라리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다른 데서 수익은 올리고 비용 처리하면서 거기서 사는 거죠.
음, 음, 음,
일, 일평생 거기서 사는 것도 아니고 살다가 다른 데 갈 수도 있고 이러한 마인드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불곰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들 충분히 존중을 합니다.
음,
이게 사람 성향이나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투자에 처음에 발을 들일 때 어떠한 류에 먼저 임팩트를 받았는지에 따라서 주식인데 안정적이고 어, 배당 성향이 강한 주식을 투자를 하시고, 저는 처음에 이제 좀, 어, 학생 때 아이엠에프를 이제 집에서 간접 경험을 좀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천이 년까지 어, 저희 아버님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계속 뭐 본인이 혼자 이제 메꾸고 메꾸고 하다가 이천이 년에 이제 터지는 거를 목도를 하고, 그때 제가 본 책이 그게 이제,
잠깐, 네, 피어스님의 투자 이야기는 잠깐 쉬었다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